자, 한세희 씨가 무려 삼십 년 동안 노래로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. 오늘 이 무대를 통해서 팬들에게 인사도 드리고 싶고 또 나라는 사람을 평가받고 싶어서 도전했다고 하네요. 적우의 하루만.
돌아갈 곳이 없는데 또 다른 사람 없는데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그냥 있어주면 되는데 이렇게 비가 내리는 날에 곁에 있어줘야 하잖아. 떠나려는 네 맘 알겠지만 찾고 싶은 내 맘 알아줘. 하루만 하루만 사랑해. 하루만 내 곁에 있어줘. 시간 지나 먼 훗날에 이 상처 지울 수 있게 하루만 하루만 곁에 있어줘. 아파도 내 사랑 너니까 널 보내줄게. 떠나가 줄게. 하루만 내 사랑아.
이렇게 비가 내리는 날에 곁에 있어줘야 하잖아. 떠나려는 네 맘 알겠지만 찾고 싶은 내 맘 알아줘. 하루만 하루만 사랑해. 하루만 내 곁에 있어줘. 시간 지나 먼 훗날에 이 상처 지울 수 있게. 하루만 하루만 곁에 있어줘. 아파도 내 사랑 너니까 널 보내줄게. 떠나가 줄게. 하루만 내 사랑아, 하루만 내 사랑아.
와, 와, 우리 한세희 씨 역시 삼십 년 동안 노래를 하셔서 그런지 무대가 멋졌습니다. <laughs> 아, 어떠세요?
감사합니다.
그동안 삼십 년 동안 노래하면서 오늘 이 무대는 어떠셨는지요?
네, 항상 긴장되지만요.
네.
또 열심히 한 그런 또 느낌이 오네요. 가슴이 확 와닿는 게.
그래요?
네.
허스키한 목소리가 매력적인 한세희 씨, 과연 판정단은 별을 몇 개 눌러줬을까요? 별을 눌러주세요. 오늘의 이 무대 별을 두 개를 지금 세 개를 네 개, 과연 과연 다섯 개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마지막 별이 어렵게 어렵게 올라갔는데 우리 박상철 씨, 아, 지금 환하게 웃고 계신데.
네. 아, 우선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
<laughs> 예.
감사합니다.
그 한세희 씨 그 굉장히 그 허스키 보이스가 너무 매력적이고요. 그 가사 하나 하나를 빼놓지 않고 그 또박또박 이렇게 부르시거든요. 그리고 치고 올라갈 때나 내려갈 때 이 적재적소에서 당기고 밀고 하는 그런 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뤄왔어요. 아마 그래서 모든 분들이 다 어, 별표를 누른 것 같습니다. 너무 잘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우리 유현상 씨, 아, 우리 단장님으로서
이 후반부로 가서는 아주 그 너무 멋진 그 호소력, 그다음에 그 참 특이한 게 다른 분들하고 좀 특이한 게 그 레벨 조절을 좀 하세요. 아주 그, 그런 점은 정말 훌륭하십니다.
우리
아니 근데 왜 저, 저런 분을 내가 몰랐지?
감사합니다.
오, 우리 단장님께서 이렇게 심하게 칭찬한 적은 없거든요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자, 허스키한 목소리가 매력적인데 이 목소리로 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 어찌 하오리까 한번 시작.
하오리까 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어찌 하오리까.
예, 노래는 제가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우리 한세희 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